허리야.
아들, 딸들아, 아빠 여기 나왔다. <laughs> 나왔고, 어, 어, 티비 보고, 너희들 열심히 살고, 어, 부지런히 노력해서 잘 살기를 바라고, 부모 마음은, 에, 어찌든 건강하고 좋은 일들만 있기를 바라고, 임실 치즈 축제가 시월 육일에서 구일까지 한단다.
테레비에, 테레비 봐라. 그래야 진짜.
그게 그 놀러도 가볼 시간 있으면 가보고, 아빠 엄마도 같이 함께 가서 치즈도 많이 사 먹고 건강해야겠다. <laughs>
용돈을 좀 보내둬라. 그래야지.
어, 너 엄마랑 같이 간 게, 어, 용돈 많이 줘라.
<laughs> 음. 용돈이랑 좀 보내주고 조금만 둬라.
어, 응.
많이 둬라고 안 할란 게.
<laughs> 어, 그리고, 그리고 항상 너희들 건강하기를 바라고, 잘 살아, 살아다오.
그래야지. <laughs> 그래.
어,
부모들은 다 그게 어, 저긴 게 그것을 바란 게 너희들 잘 살 것을 바란다.
음. <laughs>
부모는 항상 건강하고 몸 조심하고.
어, 그러지 않으면, 어, 우리도 임실 축제 어느 날 가서 많이 사 먹더라고.
음, 그러더라고. <laughs>
<laughs> 많이 사 먹고, 어, 여러분들도 치즈를 많이 먹으면 건강에도 좋고, 어, 모든 것이 좋은 게 치즈를 많이, 예, 드시기 바랍니다.
사갖고 올란다. 어.
<laughs> 어쨌든, 예, 건강에 좋다고 하니까.
많이들 건강하시고 많이 축제 헌디 보러 오시고 자 그래라고 해야지.
어, <laughs> 아, 뭐, 그래.
여러분들 임실 축제
어, 이게, 하여튼, 임실 치즈 축제 날 가서 구경이나 가보세요.
그럽시다.
어, <laughs> 어, 구경하고, 치즈도 사 먹고, 막걸리도 한 잔 사 먹고, 그렇게 돌아댕겨야지, 아마.
<laughs>
<laughs>
아버님 임실축제는 많이 가보셨어요?
아무 임실 사람이 임실 치즈 축제를 안 가보면 그거 임실 사람이 아니지. 아니, 자네도 이게 임실 치즈 축제 날 와. 내가 막걸리 한 잔 사줄게. 에이? <laughs> 어. 그래서 누가 전화 오냐? 강연이? 어이, 어이. 아유, 회관에서 지금 뭐여, 저, 저, 그냥 있어, 왜?
촬영한다고 하셔야지.
어디서? 어.
운종마을도 임실엔 치즈축제 다시.
네.
임실엔 치즈축제를 응원합니다. 운종마을도 임실엔 치즈축제를 응원합니다. 놀러오세요. 놀러오세요.
와서 맛있게 드세요.